주류 경제학자들은 늘 복잡한 수식과 모델을 들고 나옵니다. 회귀 분석, 계량경제학, 온갖 방정식들. 겉보기에 굉장히 과학적이고 그럴듯해 보이죠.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물건을 살 때를 생각해보세요. 어떤 날은 최저가를 찾아서 한참을 검색하다가 사기도 하고, 어떤 날은 그냥 익숙한 쇼핑몰에서 클릭 한 번으로 결제합니다. 급하면 바로 사고 여유가 있으면 다음 달로 미루기도 하죠. 이 선택을 미리 수학 공식으로 맞출 수 있을까요? 그 순간의 상황과 필요를 아는 사람은 오직 당사자뿐입니다. 시장은 이런 개별적인 선택들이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기상청이 슈퍼컴퓨터로 대기의 움직임을 계산해도 내일 비가 올지 틀리는 경우가 있죠. 물리 법칙을 따르는 수증기도 정확히 예측 못하는데 의지를 가진 인간들의 행동을 계산할 수 있다고 믿는 건 사실상 유사과학이나 사이비 종교에 가깝습니다. 설령 계산이 가능하다 쳐도 정부가 그 결과를 보고 개입하는 순간 사람들은 다시 다른 선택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발표가 나오면 순식간에 사람들의 계획이 바뀌죠. 그럼 기존의 예측은 단번에 무용지물이 됩니다. 주류 경제학은 인간을 당구공처럼 취급합니다. 당신의 선호를 함수로 만들고 행동을 최적화 문제로 단순화하죠. 하지만 경제가 다루는 건 분자가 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꿈을 꾸고 실수하고 배우는 인간입니다. 오스트리안 경제학은 단순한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인간은 목적을 추구한다. 이 명백한 사실에서부터 논리를 전개합니다. 똑같은 재화를 두고 돈만 두 배로 늘어난다면 가격은 반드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이치죠. 반면 주류 경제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책이 실패하면 모델을 더 정교하게 만들어야 한다. 예측이 빗나가면 변수를 더 추가해야 한다. 점이 빗나갔는데 액땜을 안 해서 그렇다는 점쟁이 논리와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현실이 이론에 안 맞으면 오히려 현실을 부정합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비합리적이다. 이런 식으로 책임을 시장에 떠넘기죠. 사실은 수학이라는 권위에 기대어 자신의 무능을 포장하는 겁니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경제에서는 1 더하기 1은 2조차 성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1이라는 객관적 단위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사과 하나와 배 하나를 더해 과일 둘이라고 부를 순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사과가 더 가치 있고 다른 누군가에겐 배가 더 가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둘은 결코 같은 1 더하기 1은 2가 될 수 없습니다. 경제는 주관적 가치 판단이 지배하는 영역입니다.